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신예지입니다. 냉동배아 이식을 앞두고 있는데 내막이 잘 자라지 않아 이식이 취소되셨군요. 자궁 내막이 얇을 때 내막이 잘 자라도록 하는 방법을 질문해 주셨고요. 혹시 질문자분은 왜 내막이 얇은지 그 원인이나 이유를 알고 계신가요? 내막이 얇은 경우라면 일시적으로 이번 주기에 내막이 잘 안 자란 것인지 아니면 여러 이유로 인해 내막이 얇아진 상태인지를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일시적으로 내막이 얇은 경우라면 첫째는 수면이 부족하거나 영양 섭취가 부족하여 내막이 잘 자라지 못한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내가 먹은 음식이 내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극심한 다이어트 때문에 식사량이 줄면 내막이 잘 자라지 못합니다. 밤시간에 충분한 수면은 내막의 음혈을 채워줄 수 있지만 잠의 질이 떨어지거나 시간이 너무 짧으면 내막이 잘 자라지 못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오랜 시간 반복된다면 장기적으로 내막이 얇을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일시적인 호르몬 변동으로 내막이 잘 자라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월경불순이 심해서 무월경인 기간이 길었다든지 최근 몇 주기 생리주기가 틀어지면서 내막이 잘 자라지 않았다든지 하는 경우에도 내막이 잘 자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시적으로 내막이 잘 자라지 않았다면 원인을 찾아서 해결한 후 이식을 진행하면 됩니다. 그러나 내막이 물리적인 손상을 입은 후 얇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유산으로 소파술을 진행했는데 조리가 잘 되지 않았을 경우, 어떤 이유로 자궁내막에 유착이 있었던 경우, 자궁경으로 내막 자극술을 여러 차례 받은 분들 등 자궁내막에 직접적으로 물리적인 손상이 일어나면 내막이 얇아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내막의 절대적인 두께가 아주 두껍게 자라도록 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두껍지 않아도 질 좋은 내막이 자라도록 하는 것이 목표가 됩니다. 실제로 내막이 아주 얇은 분이라 하더라도 적절하게 몸을 잘 만든 후 7mm 혹은 그보다 더 얇은 내막에 이식한 시험관에서 임신 성공으로 연결되는 예도 있습니다. 더 좋은 내막을 만들기 위해서는 장기간의 준비가 필요하며 자궁 내막으로의 혈류량을 늘릴 수 있도록 자궁과 골반강 온도를 높이고 좋은 영양 섭취와 좋은 수면으로 내막으로의 영양 공급을 늘리며 자궁신부치료와 약치료, 침치료, 좌훈, 뜸치료, 한약 등의 적절한 한방치료를 통해 자궁내막의 컨디션을 증대시킨다면 실제 착상이 일어나는 자궁 기능층의 퀄리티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내막이 얇아 임신에 어려움을 겪는 분이라면 좋은 내막 만드는 몸관리만큼 3개월 이상의 긴 기간과 전일적인 관점에서 몸관리를 진행하여 질 좋은 내막에 건강한 착상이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